안녕하세요. 여행정보를 알려드리는 구트입니다. 오늘은 사이판에서 제가 직접 렌트카를 빌려보고 렌트카로 어디를 가보면 좋은지와 운전할 때 꼭 알아야 할 것들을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호등이 없는 곳에서 좌회전할 때와 유턴할 때 우리나라와 다른 게 있는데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어렵지 않게 적응하실 수 있고 신호등도 조금 틀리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유익한 정보가 될 겁니다. 우리가 외국에서 운전을 하려면 국제운전 면허증이 있어야 하지만 사이판에서는 국제운전 면허증 없이 한국 면허증으로 운전할 수 있어서 국제운전 면허증은 발급받지 않아도 됩니다. 그럼 렌트카로 어디부터 가야 하는지 말씀드려볼게요. 사이판 역사지구를 제일 먼저 가시면 좋은데요. 가는 방법은 구글 지도에서 화면처럼 맵 코드를 입력하시면 되고요. 맵 코드는 화면 아래 설명란에 적어 놓을 테니까 복사해서 입력하시면 됩니다. 맨 처음 가실 곳은 태평양 한국인 위령 평화탑입니다. 여기는 잘 아시다시피 전쟁에 동원되어 희생되었던 한국인의 영령을 위로하기 위해 건립된 곳입니다. 한국인 위령탑에서 조금만 이동하면 세계 이 차 대전 중에 마지막까지 있었던 일본군 최후사령부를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화면처럼 맵 코드를 입력해서 다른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이곳은 일본군이 전쟁에서 패망했을 때 미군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노인과 부녀자들이 자살을 선택했던 만세절벽입니다. 다음으로 갈 곳은 사람들이 사진을 많이 찍는 곳입니다. 이곳은 차가 잔디까지 올라갈 수 있지만 높이가 낮은 차는 밑에 돌이 많아서 차바닥에 긁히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길을 따라 더 내려가면 그로토 스노클링을 할 수 있는 곳이 나오는데요. 그로토 스노클링은 장비도 있어야 하고 안전요원을 동반해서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이곳은 새들의 천국으로 알려져 있는 새섬입니다. 화면 가운데로 보이는 곳이 새섬이고요. 새들이 둥지를 트는데 좋은 환경인 석회암으로 이루어진 섬입니다. 직접 들어갈 수는 없지만 전망대에서 사진 촬영도 하시고 주변 경치를 보면서 잠시 쉬어가면 좋습니다. 그리고 경치가 좋은 제프리 비치는 들어가는 길이 좋지 않은 비포장도로라서 사륜구동 자동차가 아니면 들어갈 수 없는 곳이라 승용차를 렌트하시는 분들은 절대 들어가시면 안 되고요. 잘못 들어갔다가 견인차를 불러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프리 비치는 정글투어 옵션으로 마음 편하게 다녀오시고 과일 농장에서 여러가지 과일도 맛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왔던 길을 돌아서 가보겠습니다. 켄싱턴 리조트를 가기 전에 우회전하면 뭐가 있는지 들어가 볼까요? 해변으로 가기 전에는 관광객도 누구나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바베큐 그릴이 있고 바닷가로 나가면 좋은 경치를 볼 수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건 속도 제한 표지판인데요. 여기는 최대 속도가 삼십오 마일이라는 뜻이고 우리나라처럼 단속 카메라는 없지만 가끔 경찰이 단속하니까 과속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곳은 마나가하 섬을 갈 때나 선셋 크루즈 투어할 때 배를 타는 선착장입니다. 가라판은 얼마 전부터 양방향 통행이 가능했던 것이 일방 통행으로 바뀐 구간도 있기 때문에 사진을 보시고 운전할 때 참고하세요. 이번에는 신호등이 없는 곳에서 좌회전과 유턴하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우리나라는 중앙선이 끊긴 곳에서만 좌회전과 유턴을 할 수 있지만 앞에 보이는 것처럼 바닥에 좌회전 표시가 없더라도 좌회전과 유턴을 할 수 있습니다. 사이판은 중앙선이 있지만 중앙선만 있다라는 표시라고 보시면 되고요. 도로 바닥에 좌회전 표시가 없더라도 좌회전과 유턴을 할 수 있습니다. 렌트카를 타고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코스로 해서 마이크로 로드까지 오면 볼만한 경치는 대부분 보신 겁니다. 신호등은 우리나라와 다르게 세로로 되어 있고 좌회전할 때 신호등 색깔을 잘 보셔야 합니다. 좌회전 신호등이 파란색일 때 좌회전 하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좌회전 표시는 들어와 있는데 신호등 색깔이 빨간색이면 좌회전을 하시면 안 됩니다. 이게 실제로 교차로에 서 있으면 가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잘 모를 수 있기 때문에 참고해주세요. 이제 기름값을 알아보겠습니다. 사이판의 휘발유는 갤런당 오 점 일육구 달러인데요. 우리나라와 가격 차이가 얼마나 있는지 계산해 보겠습니다. 렌트카를 인수하면 기름이 채워져 있는 걸 확인해 보시고 반납할 때는 똑같이 기름을 가득 채워서 반납하셔야 합니다. 주유소에 가면 휘발유가 한 종류가 아니라 두 종류로 나눠진 곳도 있지만 이럴 때는 가장 저렴한 레귤러로 넣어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사이판은 호텔이나 리조트가 모여있는 중심가를 조금만 벗어나도 한적하게 드라이브를 할 수 있어서 좋고 해안가를 따라 시원한 바람을 맞으면서 달리면 한국에서 느끼지 못한 색다른 분위기를 즐길 수 있습니다. 사이판에서 렌트를 하려면 미리 한국에서 예약하는 것이 여러모로 편한데요. 렌트카 가격은 프로모션에 따라 차이가 있어서 정확한 금액은 사이판 올패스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사이판 올패스 홈페이지는 화면 아래 설명란에 적어놓겠습니다.
이상으로 사이판에서 렌트카를 빌려서 가봐야 할 곳과 여러가지 정보를 드렸는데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